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참왕, 제사장, 선지자의 직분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인생 근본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의 시대는 사사시대와 같이 참된 왕을 잃어버린 채 나밖에 모르고 사람 중심이 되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대를 보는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이 참왕으로 보내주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각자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이때에 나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려울 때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올바른 시작을 하게 하옵소서. 문제 앞에 서지 않으며 문제를 통하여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이유를 알고 올바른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복음을 잃어버린 엘리 제사장의 시대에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아니하였고 사무엘이라는 후대를 준비해 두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세 가지 뜰과 금토일 시대를 통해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사무엘과 같은 후대를 세우고 찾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새롭게 시작되는 신광 서밋스쿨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서밋스쿨을 통하여 후대들이 언약궤 곁에 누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세상을 살릴 실력을 갖추어 세상과 사람을 이끌고 답을 주는 영적 리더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복음 없는 시대를 보고 기도를 바꿨던 한나처럼 시대를 올바르게 보는 눈을 열어 하나님의 뜻을 보고 하나님의 것에 인생을 드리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한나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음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생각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도록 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망대를 굳게 세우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